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임용닷컴 최한솔입니다. 오늘은 요즘 한창 질문이 많은 이천이십 개정 교육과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그리고 봤던 교육과정은 이천십오 개정이죠. 이천십오 개정 같은 경우에는, 어, 박근혜 정부에서 만든 교육과정이고요. 이천이십 개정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에서 만든 개정이죠. 근데 일반적으로 어, 소위 말해서 정권이 오 년 주기로 이양이 되었다고 하면 진작에 나왔을 교육과정입니다. 근데 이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정부가 갑작스럽게 문재인 정부로 바뀜으로써 이 교육과정에 관련된 구체적 내용들을 다 준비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준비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기존 십오 개정에서 약간의 추가, 약간의 변형 정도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선택중심 교육과정 고등학생에게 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교육부에서 이제, 어, 이천이십 개정 교육과정과 관련된, 어, 주요한 내용들을 브리핑할 때 썼던 자료고요. 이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이십 개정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그냥, 어, 만들 때 정부에서, 교육부에서 일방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네, 학생, 학부모, 교사 여러 교육 주체를 참여를 확대해가지고, 예, 의견을 수렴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만드는데도 시간이 꽤 많이 걸렸어요. 자, 그리고 이러한 이천이십 개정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미래사회를 대비한, 어, 미래 변화 대응 역량 및 기초 소양을 강화한다고 하고요. 여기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이 디지털 기초 소양 강화 및 정보교육 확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공통적으로 초, 중, 고등학교에서 디지털 소양을 위한 정보교육을 강화를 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교육과정 전반에 묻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학생 맞춤형 교육 강화라고 해가지고요. 학생들의 탐구 역량 강화를 위한 교과 재구조화 및 과목 선택권 확대, 그리고 학교급 전환 시기의 진로 연계 및 학교 생활 적응을 위한 진로 연계학기 도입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교과 선택권 확대와 진로 연계학기 도입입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어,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 진로 연계 학기가 신설이 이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이 교과 선택권 확대와 더불어서 삼, 육 학년에 선택 과목을 도입한다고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학생에 맞춰서 교육을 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학교 교육과정 자율성 강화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이렇게 어, 교육과정 자율성을 확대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시간들을 마련해 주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학교 운영 방안의 개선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어, 교육과정을 자유로워할 수 있게, 그리고 조금 더 몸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교과 교육과정 개발 방향 제시라 이렇게 해가지고 아직 이 부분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이렇게 비판적 사고 향상과 탐구 중심의 교수학습 하도록 만들어놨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 하반기 총론과 연계한 역량 성장 교과의 교육과정 확정고시라고 하는데, 이것도 제가 좀 이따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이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나왔고요. 구체적 총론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후에 나올 때, 소위 말해서 총론 내용이 나올 때 관련 내용들이 조금 더 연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향후 계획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와 관련이 있냐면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임용시험과 관련이 있죠. 자, 그렇게 봤을 때 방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일 년 십일월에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이 언급한 내용 토대로 이십이 년 하반기에 새 교육과정이 확정 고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올해 하반기에 나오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 시험칠, 즉 이천이십삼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교육과정을 봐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가 이제 고민이 되는데, 보는 것처럼 초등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에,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는 이십오 년에 되기 때문에 올해 볼 이천이십삼 학년에서는 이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은 우리 시험에 안 나옵니다. 근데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등부터 이제 좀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중등을 좀 봐야 돼요. 정확하게는 어, 초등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즉 이천이십삼 년에 이 내용을 봐야 되고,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즉 이천이십사 년에 이 내용을 봐야 되는데, 근데 중등 같은 경우에도 총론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총론 내용이 개정이 확정되기 때문에 과거 내용과 분명히 비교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네, 이 총론 내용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러면 방금 봤던 이천이십 개정 교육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공통적으로 바뀌는 내용들이 있죠. 그 바뀌는 내용들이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방금도 얘기한 것처럼 디지털 소양을 위한 정보 교육 강, 어, 교육을 강화합니다. 그래서 초, 중, 고에 이 정보 교육 강화 관련된 내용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에 이 진로 연계 학기가 신설이 되는데, 알다시피 중등 같은 경우는 자유학기제가 있었어요.
이게 지금은 일 년을 하고 있는데 이게 축소로 되면서 방금 얘기했던 내용들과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자유학기제가 원래는 지금은 일 년 정도 유지를 했는데 이제는 다시 한 학기로 축소가 되고요. 이와 관련해 가지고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은 진로 연계 학기가 신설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삼, 육 학년에 선택 교과목이 도입이 됩니다. 현재 중학교, 고등학교에 나와 있는 그 선택 교과, 교과가 도입된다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더 교육과정의 어, 자율적 편성을 위해서 국어와 수학과 영어의 총 수업 시간을 축소를 하고요. 그리고 선택 교과와 관련해서 필수 선택 과목들이 약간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이천이십 개정 교육과정에서 반영될 내용이고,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초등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게 반영이 될 거고, 중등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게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초등, 중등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개정 관련된 뭐 총론이라든지 각론은 아직 안 나왔겠지만 각론 내용 같은 경우에는 네, 볼 필요가 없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느냐? 뭐 당연히, 어, 올해 부분 개정이 된 십오 개정 내용을 좀 봐야 되겠죠. 현재 보고 있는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요, 특수교육 교육과정 내용인데 이게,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에 이제 조금 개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개정된 내용들이 아마 시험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 근데 내용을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이 내용들이 전부 대부분 선택 중심과 관련된 내용으로, 어, 포커싱에 대해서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이수 단위라고 했는데 이제 학점이라고 바뀌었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초등 같은 경우에는 이와 관련된 내용이 그렇게 없고요. 중등 같은 경우는 관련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관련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아, 고시문이기 때문에 바뀐 내용 위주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언급이 되어 있죠. 삼. 초중등학교 교육과정 편성 운영의 기준에 보시면 기본사항의 사 내용에 이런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필수 이수 단위였는데 여기 보시면 학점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전부 다 학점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그리고 공통교육과정 및 선택중심 교육과정과 관련된 내용에서도 고등학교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이수 학점이라고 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좀 바뀌었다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고, 좀 특이한 게 예전에는 어 일반 고등학교와 특수목적 고등학교, 그리고 특성화 고등학교와 산업수업 맞춤형 고등학교에 이 학점과 관련된, 지금 이수 단위와 관련된 수업량이 똑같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납니다. 한 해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여러분들이 눈여겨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는 당연히 기본 교육과정 관련된 내용을 봐야 되잖아요. 어, 기본 교육과정 내용에서도 지금 이렇게 학점이라는 표현이 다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학점은 오십 분을 기준으로 십칠 회 이수하는 수업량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그리고 최소 이수 학점이라는 표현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십오 개정, 이 부분 개정 관련된 내용을 포함해서 이천십오 개정 특수교육 교육과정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